아줌마.
누가?
어.
오늘은 새우 가지고 냉채 한번 해보자. 물부터 올려놓자. 물 끓을 동안 야채 준비한다. 피망, 노란 거, 노란 피망 반 개, 또 빨간 것도, 빨간 피망도 반 개. 슬라이스, 이거 햄이야. 햄 슬라이스로 된 거 6장 넣는 거야. 오이, 이거는 돌려깎기. 물 끓지? 응?
어, 그럼.
응. 콩나물도 소금 한 숟갈. 이거는 콩나물도 냉채할 거니까 넣었다 빼는 거야.
응.
콩나물 미리 다 머리를 따놨어. 꽁치하고. 찬물에 새우도 넣었다 빼는 거야. 아삭이 고추. 요즘 아삭이 고추가 많이 나왔더라. 파는 한 5개 정도만, 너무 이거는 앞머리는 굵으니까 빼주고. 소스 만든다. 큰 숟갈로 하나씩 1대1 비율로 했어. 간장 하나, 맛술, 식초, 마늘, 겨자도 한 숟갈, 설탕만 2숟갈 넣어줬어. 그리고 소금은 요거 작은 스푼으로 하나. 그리고 양념은 물 빠진 콩나물을 요거 머리 띄고 한 거 어제 물이 빠졌네. 다 새우 넣고 그래서 매콤하겠다. 그치? 아, 맵다. 코를 톡 쏘네. 봄에 입맛 없을 때 이렇게 먹으면 좋아. 시식해.
음,
응, 먹어봐. 겨자를 좀 여유 있게 넣었는데 톡 쏴서 매울 거야.
오, 어, 정신이 바짝 나네. <clears throat> 맛있다. 맛있어.
괜찮아?
엄청 맛있어.
맵다.
근데 엄청
겨자 개소해갖고 그래. 맛있다.
겨자가 엄청
괜찮은데?
술안주로 최고네.
맛있다.